뱀띠.
네, 사심 빼고, 예.
네, 제가 뱀띠예요.
<laughs> 예.
<laughs> 제 걸 아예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하잖아요.
사심 빼고,
내 거 더 모르겠어. 누가 나 좀 봐줬으면 좋겠어. <laughs>
사심 빼고 우리 뱀띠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 기사생의 다 35인 뱀띠 같은 경우는 뭐냐면 5년, 6년, 한 6년 정도가 본인이 하고자 하는 데 있어서 과거 6년 정도 전부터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데 있어서 결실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더디게 갔을 거예요. 근데 내가 그만큼 노력하는 거에 대해서 결실이 맺어지는 시기가 올해부터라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올해부터 시작인데 조금 안 그런 분도 있겠죠. 아까 제 개인적인 견해라고 게을러. 좀 게을러. 게으른 가운데 그래도 우직하게 하려고 나름대로는 노력을 하는 걸로 보여요. 근데 우직하게 해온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우직하게 끈기 있게 나가시고요. 그 끈기 있게 여태까지 6년 상간을 달려온 분들은 어떠한 결실이 맺어지는 게 올해. 근데 게으름으로 인해서 나를 놔버렸던 사람들은 오히려 그게 반대로 결실보다는 모든 게 깨지는 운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내 게으른 부분을 채찍질해서 앞으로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사생 뱀띠 같은 경우는 신경계 질환 이런 게 굉장히 많을 수 있으니 그 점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우울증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뭐 이런 부분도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강단 있게 조금 이겨내야지 이 마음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사생 접니다. <laughs> 근데 내 거는 내가 못 보니까 아우, <laughs> 더러워 진짜. <laughs> 자, 47. 남자 같은 경우는 뭐냐면 굉장히 좋은 운기로 느껴져요. 뭔가 내 사업이 됐든 직장이 됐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한 계단 더 올라간다? 사업을 하는 분들은 뭔가 이렇게 영업을 하거나 사업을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그동안에 있던 뭐 실적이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껑충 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거든. 그런 부분이 있어요. 정사생 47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뭔가 이롭다 소리는 나는 가운데 가정으로는 조금 시끄러울 일이 있으니 일도 중요하지만 가정을 조금 돌봐라 이 얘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정사생 여자 같은 경우는 뭐냐면 남자들은 껑충 뛰고 뭔가 늘어나고 가정으로는 시끄럽다 이 얘기를 해 나오잖아요. 근데 여자들 같은 경우는 조금 뭐라지 2, 3년이 그래도 무난하게 넘어가고 평균적으로 뭔가 무난하고 그리고 바람 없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뭐라지? 무기력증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이 많이 들어설 수 있으니, 그러니까 배부른 소리 할 수 있다 이 소리야. 어? 그렇다고 내 얘기는 아니야. 난 죽겠어. <laughs> 어? 배부른 소리가 나올 수 있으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른 옆에 사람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좀 둘러보시고 내가 조금 아 이건 너무 아니란 생각이 아니지 않을까 이런 거를 좀 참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건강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붓는 증상, 신장이라든가 방광 이런 쪽 관리는 정사생들 조금 신경을 쓰셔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여자분들. 그것만 조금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을사생 뱀띠 59이죠. 을사생 뱀띠 같은 경우 나는 모르겠어. 뱀띠 중에 을사생들이 제일 머리가 좋은 것 같아. 을사생들이 어떠한 사업이라든가 영업을 했을 때 내가 치고 빠지는 이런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을사생 뱀띠 남자고 여자고 뭔가 내가 직장 연립을 하더라도 내가 우두머리가 돼서 사람을 쥐고 흔들어야 되고, 또 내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든 내가 스스로 뭔가 사람을 쥐고 흔들어야 되는, 그래야지 직성이 풀리는 사람들이거든. 그래서 을사생 같은 경우는 내가 어쨌든 그나마 40대 운기는 그닥 좋지 않았지만 50대 초반이 넘어가면서부터 운기가 굉장히 많이 살아났던 것 같아요. 40대는 거의 죽어라 죽어라 소리를 했을 거야. 근데 50대로 들어서면서부터 내가 아, 여태까지 내가 힘들었던 게 보상받는 시기였구나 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을사생 뱀띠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 계묘년 올해는 꼭 문서를 잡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대출 이율이 높더라도 내가 어떠한 문서를 잡을 기회가 있다면 문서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랬을 때 그게 본인한테는 굉장히 효자가 될 것이다. 남자분이 됐든 여자분이 됐든 을사생 뱀띠 같은 경우는 문서를 꼭 잡아서 그게 나한테 노후 대책 마련이 될 수 있는 그런 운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유념해 주셔서 참고를 하셔서 꼭 문서를 잡아라 그 얘기를 나와요. 사람 문서가 아니에요. 사람 문서라는 게 집으로 뭐 이렇게 자손이 뭐 결혼한다든가 이런 문서가 아니라요. 집이 됐든 땅이 됐든 뭐 건물이 됐든 이런 땅의 문서, 집의 문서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혈압, 빈혈증, 혈압이 높든가 아니면 저혈압이든가 고혈압 아니면 저혈압, 이게 굉장히 오고 가는 게 많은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혈압 조심을 하시고요. 그리고 암병에 대해서도 항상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을사생 뱀띠였고요. 그 다음에 계사생 뱀띠 같은 경우는 뭐냐면 조금 마음이 여려. 그리고 자손들한테 휘둘리는 게 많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올 한 해는 계묘년 한 해에는 자손들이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한다든가 뭐 했을 때 나 금전 좀 조금만 보태주쇼 그랬을 때 그게 아마 뭐 자손들한테 줬을 때 받기 위해서 주는 건 아니지만 그걸로 인해서 마음고생, 돌아가기 힘든 돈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금전적인 부분은 자손한테 투자하지 말고 나한테 투자해. 나. 내 몸, 응? 내 몸이 됐든 내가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뭐 예를 들어서 가고 싶은데 차라리 그런 데 투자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우리 계사생 뱀띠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계사생 뱀띠 마음이 여리다고 했잖아요. 자손들한테 흔들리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자손으로 인해서 또 마음고생을 할 수 있고 마음에 병을 얻을 수 있으니 그 자손으로 투자라든가 이런 거는 조금 마음에서 접어두셨으면 좋겠어요. 그걸로 인해서 내가 몸으로 이렇게 혈압, 이렇게 뇌출혈이라든가 이런 게 내 심이라고 해야 되나? 마음의 병으로 인해서 우울증이라든가 늦은 나이에 아니면 뇌졸중, 중풍 이런 게 올 수 있으니 좀 조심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자식이 아무리 죽고 못 산다고 해도 일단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나를 위해서 이제는 투자를 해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뱀띠였습니다.
네, 이거는 참고만 하시고 더 자세한 거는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예약 주세요.
네, 예, 선생님이 많이 안 기다리셔도 된답니다.
<laughs> 네. 네, 안 기다려도 돼요.
<laughs>
요새 한가해요. 죽겠어요.
네, 다음에는 또 다른 띠들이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네. 그쵸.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